서세원이 사망 당일 프로포폴 50ml 2병, 총 100ml를 맞고 숨졌다는 캄보디아 병원 간호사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프로포폴의 치사량은 20ml입니다. 서세원은 치사량의 5배를 맞아 죽은 것입니다. 이에 대해 의사는 서세원이 프로포폴 과다 투여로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프로포폴은 1977년 영국에서 개발되었습니다. 프로포폴은 일명 우유주사로도 불리는 향정신성 수면 마취제입니다. 의료계에서는 수면 내시경이나 간단한 성형수술을 받는 환자에게 투여하는 전문의약품입니다. 해당 주사를 맞으면 30분만 자도 몇 시간 동안 숙면을 한 것처럼 개운하고 상쾌한 느낌을 줍니다. 프로포폴은 2009년 마이클 잭슨의 사망 원인으로 지목되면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유럽 콘서트 준비로 불면증에 시달리던 마이클 잭슨은 개인 주치의를 고용해 6주 동안 매일 프로포폴을 투약했습니다. 프로포폴은 소량 주입할 경우 수면을 유도하지만 투여량을 높이면 호흡이 느려지다 멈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대신에 황홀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 약물 의존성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서세원은 캄보디아 병원에서 수액을 맞다가 돌연 사망했습니다. 당시 캄보디아 경찰이 밝힌 사인은 당뇨에 의한 심정지였는데 이 병원은 아직 정식 개업도 하지 않은 곳이어서 의사도 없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당시 서세원에게 직접 수액을 놓은 간호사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비타민을 주사한 뒤 프로포폴을 투약했습니다. 그 당시 서세원과 동행한 운전기사가 서세원에게 프로포폴 100ml를 한 번에 투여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남아있는 프로포폴 증거를 없애도록 지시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덕경 성균관대 마취통증의학과 교수는
서세원은 당뇨를 앓고 있었습니다. 8에서 10mm만 맞아도 호흡 억제와 심정지가 올 용량입니다. 그런데 한 번에 100mm를 맞았다면 무조건 사망합니다.
이것은 거짓 살인 수준입니다. 간호사가 말한 서세원의 운전기사는 바로 서세원과 함께 병원을 인수해 운영을 준비하던 동업자 김씨의 운전기사였습니다. 하지만 서세원과 해당 병원에 공동 투자했던 병원 운영자 김씨는 프로포폴 의혹을 완강히 부인했고 사망 당일 자신은 서세원과 간호사 면접을 보던 도중 운전기사와 함께 먼저 병원을 떠났다고 주장했습니다. 서세원은 1년 전 사업 파트너 김씨를 만나 자신이 의문의 죽음을 맞았던 한인병원에 공동투자를 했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치과, 카페 같은 소규모 사업과 화장품 유통 사업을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한인병원은 정식 개업조차 하지 않았으며 추진하던 사업들 역시 성공한 것이 없었습니다. 서세원의 지인은 다음과 같이 증언했습니다.
서세원 씨가 가장 머리 아파했던 게 바로 그것입니다. 서세원 씨는 캄보디아 와서 내가 사기당하고 울분이 터져서 못 살겠다고 했습니다. 생활비도 없어서 식당에서 밥값도 제대로 내지 못했습니다. 서세원 씨는 집세와 학비를 늘 걱정했습니다.
서세원 사망에 침묵하고 있는 김씨는 투자에 대해
금액이 너무 크다 보니까 유족들하고 의논하고 난 뒤에 제가 결론 내야 할 것 같습니다.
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김씨는 서세원이 프로포폴을 맞았는지 잘 모르겠다며 부인했습니다. 간호사의 증언에 따르면 동업자 김씨와 그의 운전기사를 빨리 추적하여 진실을 파악하여야 할 것입니다.